핑 핑 핑 나 핑 있어.
어. Nice.
Nice.
오.
날라왔다.
어, 무덤으로!
오.
무덤으로! 어? 존나 튀어! Stun 걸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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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미안. 어, 근데 나 몰랐는데 그냥.
데드록 value! 데드록 value!
B, A,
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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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 Nice.
들어갔어요. 들어갔어. 많아, 많아, 많아.
들어가.
어, 오른쪽 둘. 오, 씨.
어, B. 내고 뛴다. 다 먹었으니까.
응, 십, 십.
제발, nice.
들어오고 나서 싸워도 됨. 사운드, 사운드 센서.
이미 들어왔어.
피망. Nice. 저거, 저거 wall shot, wall shot 돼요, 저거.
도망갔을걸?
오!
예, 예, 예.
오!
토뎀 왜, 왜 뒤로 와?
뭐라도 안 돼.
어!
토뎀 왜 뒤로 와?
메인 사운드. 까비. 사이.
걸렸겠다. 어.
얘는 아까 램프 쪽으로 어, 램프 있다.
램프.
오, nice.
어? 어?
잘 찍었다. 잘 찍었다. 잘하면 우리도. 시티 레이저 들어왔다. 들어왔어.
개피, 개피, 백이십.
야야.
이겼다.
띠용 가자.
딱 죽을 때. <laughs>
어, 야. 아, 아, 병신. 아유, 잡는 거. 연결부 Z 한 대. 얘 한 대야. 한 대다, 한 대. 들어간다?
헤븐 가립니다.
진짜, 진짜.
없어, clear. Nice. 올라가도 돼.
어? <laughs>
Nice, nice.
잘 가고.
야, 야, 그거 왜 써?
갑자기 앉아서 깜짝 놀랐어.
아, 잘 가고. 빅막, 빅막.
약해, 약해!
예. <laughs>
아이.
오!
Heaven 조심, heaven. 어, 뒤에 왔다.
오! 오, 우리 쓰리 오, 어, 뭐야, 나 총 왜 이래 이거 오늘. 저 오늘 총이 좀 이상한데요? 오!
이다. 아, 지랄하지 마. 어, 저지 진짜.
자민 있다. 왼쪽 있다. Nice, triple.
아!
까비.
감히 나한테부터?